도착하자마자 어부들이 하얀 천구러미를 바다에 던집니다.
더!
물닻을 내리는 겁니다. 물닻. 배를 고정시켜 놓는 게 아니고 조류에 맞게 배가 끌려가도록 이 물 속에다가 낙하산을 펴는 거예요.
물풍이라고도 불리는 물돛은 해류를 따라 움직이는 갈치와 같은 어종을 잡을 때 쓰는데요. 부표와 배 사이를 연결해 조류를 따라 배가 안정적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이게 잘 퍼져야만, 꼬이지 않고 잘 퍼져야만 나가리가 잘 돼가지고 고기가 잘 잡히는 거예요. 여기에 제일로 중요한 거예요, 여기에.
물돛을 잘 펼쳐야 바람이 불어도 갈치떼를 놓치지 않고 낚아 올릴 수 있습니다. 어둠이 내려앉기 전 갈고리 모양의 낚싯바늘에 하나하나 매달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오늘 저녁
반짝이는 불빛이야말로 갈치를 잡는 최고의 미끼.
먹인 줄 알고 갈치가 그걸 노리고 많이 들어와요.
하지만 진짜 미끼는 따로 있습니다. 당장 식탁에 올려도 손색이 없을 통통하게 살이 오른 꽁치.
이거 식용 꽁치입니다.
이 맛있는 거 근데 왜 미끼로 써요?
더 맛있는 갈치를 잡기 위해서.
불빛으로 한 번, 비릿한 꽁치 냄새로 또 한 번 갈치를 유혹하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냄새가 많이 나. 그렇기 때문에 고기가 많이 선호를 해. 이 바다 안에서, 물속 안에서 이게 놀아준단 말이야. 팔락팔락팔락하니. 그렇기 때문에 고기가 많이 자주 달라들어.
아, 저 봐라, 저. 뭐 뒷전에 다랑어.
바다에 수온이 올라가면서 우리나라 어장에서는 전에 볼 수 없었던 다양한 어종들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갈치와 식성이 비슷한 참다랑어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지금 이쪽에 멸치 어군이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멸치를 잡아먹기 위해서 지금 참치떼들이 들어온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가 멸치 어군이 있다는 것은 오늘 저녁에 우리도 갈치가 잘 될 거라 이런 조짐이라고 볼 수 있죠. 기대됩니다.
먼 바다에 나와 갈치잡이 준비를 마치면 천천히 해가 지기를 기다립니다. 바다에 어둠이 짙게 내려앉으면 본격적인 갈치잡이가 시작되는데요.
이 하얗게 점점점 보이는 이거의 갈치 기름, 갈치 어군이요. 이어 뭉쳐있는 이거라고.
야행성인 갈치는 밤이 돼서야 먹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수심 깊은 곳에 사는 갈치들이 먹이를 쫓아 바다 위쪽으로 올라오는 순간을 노리는 겁니다.
오늘 같은 물은 완전히 봐. 벌써 입질 들어왔잖아요. 잘 봐봐요. 끄뻑끄뻑한 게. 저 봐요. 저 불한 게. 내가 보면 흔들었는데 그거 감독이 불면 안 흔들잖아.
캄캄한 바다에 낚싯대를 던지기가 무섭게 곧장 입질이 시작됩니다. 예전엔 전통 방식의 대나무 낚싯대를 사용했지만 요즘엔 전동 낚싯대를 이용해 갈치를 잡습니다. 갈치의 반짝이는 은빛을 유지한 채 잡기 위해서는 긴 줄에 여러 개의 낚싯바늘을 매달아 잡는 채낚기 방식으로 조업을 해야 합니다.
깊은 바다에서 <laughs> 말도 안 돼. 이 바늘보다 큰, 지 입보다 큰 바늘을 물고 왔어요.
채낚기의 경우 대형 그물로 조업하는 방식보다 치어를 낚을 확률이 적은데요.
불치, 어린 갈치, 어린 불치는 방생 씨알입니다. 방생. 저런 씨알들은 다 방생해요.
아직 다 크지 않아 몸집이 작은 갈치들은 상품 가치가 떨어질 뿐만이 아니라 어종 보존을 위해 방생합니다. 오늘따라 미끼를 물고 올라오는 어린 갈치들이 많아 아직까지 이렇다 할 소득이 없는데요. 펄떡이는 기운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팔뚝만한 녀석의 성질이 보통이 아닌 듯 보이는데요.
매퉁이라는 고기인데, 예, 이것도 바다의 포식자입니다. 포식자. 잡어죠, 잡어.
잡어예요?
예.
왜, 근데 왜 잡어예요?
크도 뭐 갈치 아니면 다 잡어입니다.
긴 낚싯줄이 바다 위를 쉼없이 날아다니기를 수십 번 기다리는 갈치는 올라오지 않고 무엇이 반짝이는가 했더니 이번엔 푸른빛의 고등어가 줄줄이 고개를 내밉니다.
고등어가 너무 이거 드라마하고 고등어 이거 안 되지.
매끈하고 통통하게 살이 오른 고등어가 반가울 법도 한데 갈치가 아닌 이상 환영받지 못합니다.
예.
고등어 많이 끌면 안 되는데.
아, 왜 많이 내려오면 안 돼요?
군집성으로 움직이니까 고등어가 너무 붙으면 갈치가 물을 시간이 없어요.
이번엔 낚싯줄이 말썽입니다. 수면 아래서 꼬일 대로 꼬여버린 낚싯줄, 범인은 따로 있습니다.
고등어들이 많이 올라올 때는 와서 채비를 털어버리니까 채비에 요 뽑아놓은 채비에서 흔들리면 이렇게 어장사고가 나요.
고등어 역시 갈치처럼 따뜻한 해역을 찾아 무리를 지어 이동합니다. 갈치와 고등어의 길목이 겹치는 셈이죠. 급기야 펼쳐두었던 물돛을 거두기 시작합니다.
이동 한번 하려고요.
왜 이동해요?
고등어가 너무 많아서 지금 갈치 잡기가 너무 힘들어서 다른 포인트로 한번 가보려고.
야행성인 갈치를 따라 갈치 어부들의 밤낮도 바뀝니다. 다시 한번 간절한 마음으로 물돛을 던져봅니다.
뭐 있던데 그거 뭐예요?
아, 만색이.
남해의 황금어장답게 오늘 만난 물고기들만 해도 가지각색입니다.
걔들도 하나의 열대성이니까 이제 수온이 높으니까 수온 따라 올라온 거죠. 플랑크톤이 뛰니까 플랑크톤을 잡아먹기 위해서 저 모든 고기가 떠오르는 거예요. 갈치도 마찬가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새까만 바다 위로 다시 한번 긴 낚싯줄을 힘차게 던져봅니다. 수면 위를 바라보는 눈빛엔 간절함과 긴장감이 함께 감도는데요. 바로 이때 묵직한 입질에 조심스레 낚싯대를 거두어 보는데요. 그토록 애를 태우던 갈치들이 이제는 배 위로 올라와 줄지. 아직 수면 아래 있는 녀석이지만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자, 갈치, 갈치, 갈치! 올라와야 되는데. 여수 갈치. 제일로 맛있습니다. 전국에서.
한참을 텅 비어있던 통에 이제 하나둘 채워지는 여수 은갈치.
투명한 지느러미와 몸 전체를 감싼 은빛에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이 갈치는 손으로 일일이 하나하나 잡기 때문에 은 색깔이 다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은갈치 그러는 거라. 이 갈치가 지금 멸치 잡아먹은 거예요. 멸치. 갈치가.
어디?
멸치.
아,
갈치가 이게 잡아먹은 거라. 대갈치 물어서 공중으로 뜬다.
대갈치 물었어요?
하하, 이제 건져봐야지. 고등어 아니면 이제 큰 갈치가 물어도 저렇게 떠요.
부러질 듯 휘어진 낚싯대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한 마리 한 마리 낚시로 잡아 은빛이 생생하게 살아있는 이름 그대로 은갈치입니다. 이 배의 사람들은 갈치의 은빛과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 채낚기의 수고스러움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자, 이게 바로 여수 은갈치입니다.
낚시로 잡은 은갈치에서는 은분이 그대로 묻어나는데요. 이 은분이 묻은 비늘 덕에 먹갈치에 비해 싱싱함이 더 오래 유지된다고 합니다.
갈치는 전진, 후진
네.
동시에 다 하는 건데,
네.
자, 일단 또 고기를 잡아 올려 봅시다. 갈치는 이동할 때는 이제 이렇게 누워서 이동을 하고 조류 따라서, 먹이 활동할 때는 서서 위로 묶고 뒤로 헤엄을 쳐요.
대낮에는 바다 깊은 곳에 있다가 해가 지고 두세 시간 지나야 먹이를 찾아 수면 가까이 올라온다는 갈치.
꼬리가 없네.
어릴 때 같은 동료 큰 갈치가 이 새끼 꼬리를 잘라 먹었는데 그래도 잘 살아요. 이만큼 없는 것도 있어요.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갈치는 상당한 포악함을 숨기고 있습니다. 동물성 플랑크톤이나 멸치, 꽁치 등을 먹이로 하지만 갈치의 먹이가 갈치가 되기도 한다는군요. 해가 지고 두어 시간, 그리고 동이 트기 두어 시간 전까지가 갈치가 가장 많이 잡히는 시간입니다.
무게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8, 저건 900.
근데 왜 이렇게 무거운 걸 달아요?
수심이 깊고 물발이 세기 때문에 그걸 물 중심을 잡기 위해서 이제 1kg까지 써요.
네.
봉돌이라고 하는 무거운 추를 낚싯줄 끝에 달아 갈치떼가 헤엄치는 깊은 바다까지 닿게 하는 겁니다.
도둑놈이나 사는 것 같아 이렇게.
미끼를 끼우고 낚싯줄을 던지고 다시 거두는 작업을 몇 번이나 반복했을까요? 깊은 밤이 돼서야 그 자태를 드러내는 갈치를 잡기 위해서는 밤잠을 포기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날을 새고 이렇게 서서 일한다는 게 힘들어요. 오늘 하루만 하고 마는 게 아니고 내일도 하고 모레도 하고 연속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이제 잠자고 이제 거의 12시간 넘게 지금 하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은 잠자는 시간, 잠이 제일 부족.
하지만 요즘처럼 갈치가 많이 잡히는 때가 없다 하니 확실히 바다에 나올 맛은 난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더욱 활기를 띠는 갈치잡이 배. 손가락 서너 개 굵기의 씨알 좋은 갈치들도 하나둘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바다 위 어둠이 짙어질수록 은빛의 갈치대는 더욱 찬란하게 빛을 발합니다. 상처 하나 없이 매끈하게 빛나는 여수 은갈치가 어느새 텅 비어있던 배를 가득 채웠습니다.
씨알은 준수한데 어제 씨알보다 못 옵니다. 조금 서운합니다.
밤바다를 수놓은 은빛 대향연, 그 매력에 한번 빠지면 헤어나기 힘들답니다.
갈치가 많이 잡히면 이 돈으로 굳이 따지는 것보다도 사람이 자기 생활에 그만큼 보탬이 돼요.
어스름한 새벽녘, 선원들의 배를 채우는 건 역시 싱싱한 갈치입니다. 노련한 솜씨로 뼈와 살을 떼어놓는데요. 실처럼 생긴 가느다란 힘줄은 제거해줘야 합니다.
이게 껍질 벗겨갖고 손질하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거 벗기면은 고소한 맛이 없어져요.
갈치의 비늘을 벗겨 먹기도 하는 이유는 표면의 은분 때문인데요. 갈치의 은분은 인공 진주나 화장품의 원료로도 쓰인답니다. 잡은 지 몇 시간도 되지 않은 갈치와 눈치 없이 잡혀 올라온 고등어까지
갈치 드세요. 갈치 드세요.
원래 김 싸먹는 거요.
아, 보니까 좀 바다에 푹 빠졌다 나오는 맛이네 그냥.
밤바다의 맛입니다.
전부 다 이 한 점, 한 점, 한 점 한 잔에 딱 피로가 쫙 풀리는 이 갈치맛. 아주 기가 막힙니다. 당신 언제든지 먹어가면서 찍어요. 이거. 노란 거나.
동이 트면 다시 깊은 바다로 돌아가는 갈치를 뒤로 하고 조업을 끝낸 갈치배는 무트로 돌아옵니다. 경매도 거치지 않고 곧장 전국으로 팔려나가는 귀한 몸 은갈치.
이거 다 10미짜리입니다. 예. 포장해서 오늘 잡은 거 싱싱한 채로 그대로 보내야 또 받는 사람이 싱싱하게 받을 수 있죠. 빨리 좀 깔아주세요.
하나하나 낚시로 잡아올린 녀석들이라 그 공으로나 맛으로나 비할 데가 없다는데요. 때문에 비싼 가격에도 찾는 사람이 많아 쉴 틈이 없습니다.
오늘 가서 더 열심히 잡아야 되겠다. 그런 또 목표가 생깁니다.